이게 문제가 있는 게 얘는 유저들 간의 거래, 그러니까 히트2가 처음부터 기치를 내세웠던 게 뭐냐면 유저들이 거래를 통해서 이거를 게임이 계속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이 재료를 갖다가 팔고 그럼 윗분들이 사서 그걸 가지고서는 이렇게 순환, 그 경제 구조가 돌아가도록 하겠다라는 걸 기치를 내걸고 딱 했는데 지금 이거 거래소에 유저들이 파는 거를 자기들이 찍어내서 파는 거잖아요. 좋은 건 아니에요, 이건. 좋은 건 절대 아닌데 워낙 개수가 부족하니까 자기들의 이제 원하는 흐름으로 좀 만들어 가기 위한 그런 좀 핑계로, 떳떳하지 못한 핑계를 내세우면서 이렇게 상품을 좀 만들어낸 것 같고요. 아무튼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죠. 이게 얼마야, 그죠? 얘도 이거 하면은 저기 영웅 스킬, 고대 스킬이고 지령서에다가 별로 나는 별로 안 끌리긴 한데 아무튼 이래저래 해서 자 보자. 두 번째 상품이 다 좀 그러네. 세 번째 상품이 세 번째가 확실히 좋다. 아, 이거 33,000원이고 이거 55,000원이고 구매 한정 2개. 자, 그리고 1,500원짜리 여기서 주는 거는 파괴 정수 20개, 충무, 몬스터 처치 특별지령서. 얘가 주는 게 저기죠. 이게 지금 요거 토벌의 증표가 3,000개? 3,000개 정도 나오는 케이스죠, 저게. 저거 3,000개에다가 이거는 그냥 그래요. 가치를 따져보기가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필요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보면은 이게 다 저기거든요.
확률에 대한 그런, 그러니까 딱 그 보상이 정해져 있지 않은 아이템들 그런 게 있고, 정수가 10개에 30, 30개. 아, 30개면 딱 상급 파괴 정수가 나오고, 상급 파괴 정수가 7,000잼이야. 최저가가. 그러면 이 7,000잼만 해도 7,000잼이면 16, 근 20만 원, 근 20만 원치. 그죠? 근 20만 원치고, 20만 원 좀 안 돼요. 20만 원 좀 안 되고, 근데 얘를 사는데 들어가는 돈이 아까 계산해 주셨죠? 18만 9,500원. 근데 이 정수 외에도 다른 상품들이 추가로 껴있는 얘들도 막, 이 무시 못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상품 자체는, 그러니까 이렇게 따져보면은 굉장히 좋은 상품이긴 해요. 좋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가실 분들에게 좋다는 거고, <laughs> 어, 가만 있어봐. 이거 만들면 대성공하면은, 어? 야, 잠깐만. 자, 여러분. 상급 파괴 정수를 만들면 거래되는 거죠. 그죠? 이게 파괴 정수가 귀속이면 상급 파괴 정수가 귀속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 최소, 최소, 어, 상급 파괴 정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저, 이 가격에 거래가 된다면, 그렇지 않습니까? 요게 지금 요 상품에, 어, 상급 파괴 정수가 하나가 나오는데, 최소 한 개가 나옵니다. 재수 좋으면 두 개가 나와. 대성공 뜨면 두 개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저거를 사서 다른 건 다 쓰고 상급 파괴 정수를 만들어서 거래소에 올려서 지금 기회에 영웅 아이템을 만들려고 하는 그 위에 계신 분들, 기사 계급 분들에게 팔면 그러면 재미 충당이 세금 떼고 재미 충당이 되면서 그 기타 부산물들도 하면서 굉장히 효율적인 과금이 될 수 있다.
오, 괜찮다. 그죠? 야, 이거 괜찮아. 야, 7천, 지금 잼 나오는 것만 해도 내가 산 거보다 더 많이 나와요. 그렇잖아요. 기대감이. <laughs> 자, 그러니까 그런 면이 있다는 겁니다. 뭐 제가 이걸 가지고서는 이렇게 하는 게 좋다, 나쁘다 이런 걸 얘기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고, 절대 아니고, 어, <laughs> 보시면, 제가 대표로 만들어요. 캐릭터 귀속 상급 파괴 정수 나오면, 아니 이게 파괴 정수가 귀속이란 자체의 개념이 없어. 봐봐요. 귀속이란 개념이 없어. 만들면 얘 나온다니까. 이거 무조건 나와요, 이거는. 이건 맞아. 이건 맞아. 물론 뭐 갑자기 여기서 캐릭터 귀속이 붙어버린다 그러면 아, 저 할 말은 없는데 그건 아닐 거예요. 귀속으로 만들었는데 귀속이 나와? 아니라니까. 이게 보면은 귀속하고 거래 가능이 섞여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했던 게임들 중에서는 그 브리테라님께서 염려하는 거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예전에 그런 거 있었어. 그 다른 게임들 우리 그동안 했었던 MMORPG 게임들을 보면 그 제작하는데 거기에 귀속 하나만 들어가면은 그 부산물이 귀속으로 나와가지고 거래 가능 재료들로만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서는 그 만들어야 됐던 그런 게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고, 이제 그래서 그렇게 걱정을 하는 건데, 히트2에는 아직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지금 딱 보면 없잖아요. 없잖아. 해보자. 어차피 얘기를 했으니 방송에 남는 거 단위가 작진 않은데, 자, 그러면 열어봅시다. 자, 중요한 건 얘들이 아니죠. 중요한 건 지금 얘들이 아니죠. 지금 이거를 산 이유는 이런 것도 물론 이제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죠? 야, 이렇게 강화소도 선택 주머니였네. 관심이 없었어가지고. 와, 지령수도 많아졌고. 자, 요렇게. 자, 이제 요게 관건이죠. 요거 때문에 지금 산 거지 않습니까? 자, 가봅시다. 봐, 상급파괴의 정수라니까. 이게 귀속이란 표현이 없어요.
자, 여기서 대성공 확률 10%. 대성공 뜨면 완전 대박. 완전 대박. 10%의 확률. 10%로 두 개가 되는 거거든요. 자, 가자. 자, 셋, 둘, 하나. 고! 하나, 하나, 하나. 자, 그래도, 아, 하나 나왔죠. 자, 중요한 건 이거죠. 거래 가능입니다. 거래 가능이고, 얘 그러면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에 판매 7천이니까 6999. 자, 이러면은, 자, 우리 계산했었죠. 요거 팔리잖아요. 팔리면 대충 지금 과금한 만큼 잼 나오는 겁니다. 그죠? 요거 팔리면 방금 과금한 만큼 잼 회수되는 거고, 그리고 나면은 이거 그냥 공짜, 공짜. 아, 물론 공짜는 아니에요. 이게 실제로 돈을 들여서 이 잼을 <laughs> 산 거기 때문에, 아, 이게 무조건 공짜다 이렇게 할 건 아닌데, 일단 개념적으로 좀 그렇다는 거죠. 지금 잼도 늘어났죠. 잼도 늘어났고, 그리고 이거 봐. 이거 60개. 야, 많아요. 많죠? 야, 뭐가 많아? 지령서, 앙겔로스. 야, 거기다가 몬스터 처치 특별 지령서까지. 대박이죠? 어마어마한 보상을 지금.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상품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게 나는 과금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걸 사야 되나? 그건 아니고, 어차피 과금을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라고 하신다면은 지금 있는 상품 중에서는 꽤 좋은 상품이다.